안녕하세요. 십 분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아주 약간의 특수 물건인데요. 건물은 다 지어졌는데 사용승인, 즉 준공 처리가 되지 않은 건물이 경매로 나왔습니다. 경매에서 가장 중요한 진입도로 확보, 그리고 권리관계 등 다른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요. 그럼 준공되지 않은 건물은 경매 낙찰 후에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오늘의 물건을 살펴보면서 해결 방법도 함께 고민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물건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이 마을로 들어가는 도로는 폭이 한 십 미터 정도로 보여지고요. 요 앞쪽에 보이는 것이 오늘의 물건지거든요. 이 건물 두 동과 토지 두 필지, 그리고 이 옆쪽으로 들어가는 입구 토지 진출입로거든요. 요거까지 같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지 조성은 음, 보강토 옹벽으로 해서 이렇게 진출입로 옆으로 해서 쌓여져 있고요. 그 위에 가드레일, 울타리가 쳐져 있네요. 검정색 울타리가 쳐져 있고, 바닥이 지금 잔디가 심어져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관리가 안 돼서 잡초가 무성하네요. 건물은 삼십오 평짜리 건물이고요. 토지는 백삼십칠 평인데요. 보존등기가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이니까 팔 개월 전에 보존등기가 났습니다. 건물 보존등기는 났는데 아직 준공 처리는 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렇게 해서 데크 쪽으로 입구가 있고 이 옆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마당. 데크로 올라가 보면, 아, 데크는 이게 바깥에 노출이 되어 있어서 좀 관리가 필요해 보이는 상태거든요. 지금 바닥도 보면 장마철에 계속 젖었다가 말랐다가 젖었다가 말랐다가 이렇게 되는 상태라서 좀 노후가 보이고 있고요. 이 층 건물입니다. 이 층 건물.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입구, 옆에 방이 보이고요. 예, 입구 쪽으로 해서 가서 한번 살펴보게 되면 요, 요 입구는 이렇게 잠금 장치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 위에 전등, 어, 건물 상태 새 거라서, 어, 굉장히 좋은데요, 상태가. 건물 옆에 도로에서 바라보는 모습인데요. 이 층의 창문 구조 한번 살펴보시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주방 쪽 같습니다. 주방 쪽에 문이 살짝 열려 있네요. 이게 문이 열려 있는지 모르겠는데 문은 열려 있고, 아까 보셨던 엘피지 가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적혀 있네요. 불법 유치권을 신고하면 형사고소까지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저 밑에 쪽에도 마찬가지로 보강토 옹벽으로 이렇게 지금 쌓여져 있다. 네, 이번엔 이제 두 번째 집을 한번 또 살펴보겠는데요. 요거는 옆집하고 다르게 여긴 흰색 집, 여기는 검정색 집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건물의 위치도 약간 지그재그입니다. 저 흰색 건물은 저쪽 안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요 검정색 건물은 이 진입도로, 도로하고 딱 붙어 있는 위치가 그렇게 지금 조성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뒤쪽을 먼저 살펴보게 되면 여기 앞에 엘피지 가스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 뒤쪽으로 울타리가 설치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보일러실, 보일러실 보이시죠? 작은 문이 있고 주방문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데크, 여기 약간 이렇게 보강동벽이 밑에 기초 받침이 되어져 있네요. 옆모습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창문과 위 층 베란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 개인 하수 처리 시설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입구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보게 되면 바닥에 잔디가 설치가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이 끝에 쪽으로는 잔디 관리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울타리가 쳐져 있고, 여기 무슨 이렇게 컨테이너, 그리고 여기 이동식 화장실 이런 게 설치가 되어져 있네요. 옆으로는 녹색 펜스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앞쪽으로 가서 건물 정면을 보게 되면 어, 아까 보셨던 건물하고는 쌍둥이 건물입니다. 건물 모, 모양은 똑같은 건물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고, 앞에 데크, 데크도 똑같은 모양의 데크로 설치가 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거실 창문, 여기가 입구, 그리고 여기가 옆에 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 근저당권자 농협에서 이렇게 설치를 붙여 놓으셨네요.
내부 사진인데요. 공사가 아주 완벽하게 마무리가 된 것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자재, 자재 같은 것들도 약간 현장에 방치되어 있는 게 보여지고요. 이 쓰레기 같은 것들도 아직 현장 정리가 덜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보시면 싱크대 같은 경우도 지금 스티커 같은 것도 아예 떼지도 않았습니다. 완전히 새 겁니다. 새 거. 싱크대도 완전히 새 거. 그러니까 누가 살거나 했었던 흔적이 전혀 없는 새 건물이라는 게 지금 확인이 되고 있고요. 옆에 사진을 보시면 햇빛 들어오는 거 보십시오. 와, 햇빛이 정, 이 정남향집이거든요. 지금 햇빛 들어오는 거 보시면 와, 이게 뭐 정말 따뜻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냥 보기만 해도. 밖에 지금 사진을 보시면 겨울이거든요. 겨울인데 햇빛이 이렇게 잘 들어오는 집이네요. 예, 이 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의 모습인데요. 뭐 계단 설치 잘 되어 있고 난간도 목재 난간으로 요렇게 지금 목재 난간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벽 쪽에 무슨 두꺼비 집 같거든요. 두꺼비 집인데 아직 마무리 마감 정리가 안 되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입주 청소는 한번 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방, 방도 보시면 샤시랑 등 뭐 이런 것들 보면 아주 깨끗하게 공사는 잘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내부도. 예, 집안 구조 살펴보겠는데요. 일 층에 방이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거실 창문이 아주 큼지막하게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주방과 화장실, 그리고 파우더룸이 위치하고 있고요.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면 이 층, 이 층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오게 되어 있거든요. 이 층 계단으로 올라오게 되면 바로 보이는 것이 가족실. 요게 가족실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방이 하나 더 위치하고 있고요. 그 뒤쪽으로도 이렇게 방, 여기가 방이 하나 더 위치하고 있네요. 이 층에도 화장실이 하나 더 있다는 것 확인하십시오. 본 토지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기 개설되어 있는 이 차선 도로에서 이 노란색으로 색칠이 되어져 있는 부분을 통해서 진입하면 되는 것으로 확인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노란색으로 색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개인 토지이지만 이미 마을길로 쓰고 있기 때문에 길이 막힌다든지 할 만한 위험은 뭐 거의 없어 보입니다. 토지는 세 개 필지로 나와 있고요. 건물은 각각 한 동씩 해서 두 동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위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확대를 해서 살펴보게 되면 바로 옆으로 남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대규모 단지가 이미 조성이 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주변부에는 이제 전형적인 농경지, 그리고 이쪽은 산지 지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건지 위쪽으로 여주시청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물건지에서 대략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원주시가 위치하고 있고 왼쪽으로는 이천시, 위쪽으로는 양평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 물건지에서 이 서울시까지는 한 시간 정도 소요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미준공된 상태이기 때문에 사용 승인에 문제가 있습니다. 전 소유자 앞으로 건축 허가가 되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사용 승인, 즉 준공이 되어야 건축물 대장이 등재된다는 뜻이거든요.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 바로 건축주 변경 허가인데요. 그래야지만 다음 단계인 사용 승인도 낙찰자가 신청해서 건축물 대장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마도 건축허가 부서에서는 전 소유자분의 건축주 변경에 대한 동의서를 받아오라고 아마 하실 겁니다. 이걸 어떻게 동의서를 받아오겠습니까? 더 중요한 것은 아주 대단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것 마냥 전 소유자가 금전을 요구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전 소유자로부터 동의서를 받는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인데요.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건축법에 명시되어 있는데요. 건축 관계자 변경 신고에 대한 필요한 서류를 적시하고 있습니다.
건축주의 명의 변경 동의서 또는 권리관계의 변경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권리관계의 변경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는 매각대금 완납 증명서 또는 권리관계 정리가 완료된 등기부 등본을 첨부하시게 되면 건축관계자 변경신고 서류로 가능하겠습니다. 반드시 여주시청에 변경신고에 대한 증명서류를 이러한 서류로 첨부해서 정리가 가능한지 여부를 먼저 확인을 받으시고 입찰에 참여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이 타경 삼일오삼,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이고요. 현재 한번 유찰되어 사억 사십오만 오천육백 원입니다. 현재 임차인 현황은 별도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으며 말소 기준 권리를 포함한 모든 권리사항은 소멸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여주시의 경매 물건을 살펴보았는데요. 같은 모양의 집 두 채가 하나의 물건으로 나와 있어서 가족이나 친척 또는 아주 가까운 주변 분들과 함께 공동으로 낙찰 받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오늘 물건과 같이 건축 준공이 나지 않은 경매 물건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 오늘의 물건을 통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십 분 경매였습니다.